아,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나마스테, 나마스테.
와, 이거 뭐라고 쓴 거야?
우와!
오!
예, 일단 여기 그늘이 좋으니까,
오, 그늘 있다, 그늘 있다, 그늘 있다.
와!
야, 고급 길거리 음식인데, 고급 길거리 음식?
그늘 좋으니까 여기.
진짜, 진짜, 진짜 고급 길거리네.
मेरी जान मेरी जान కోపంగా చూడొద్దే, మేరీ ప్యార్ మేరీ దిల్ దూరంగా వెళ్ళొద్దే, మేరీ జాన్ మేరీ జాన్ నువ్వు కత్తులు నూరొద్దే, మేరీ ప్యార్ మేరీ దిల్ నన్ను ముక్కలు చెయ్యొద్దే. నిన్ను చూస్తుంటే బుజ్జి భూగోళం బొట్టెట్టినట్టుందమ్మీ.
일단 어, 인도는 어느 도시에 가도 스트리트 푸드가 되게 맛있어요. 촐레버투레랑 파우바지 그리고 차오멘, 이 세 개의 스트리트 푸드가 거의 top three예요. 정말 맛있어요. 한 자리에 세 개가 다 나오면은 무조건 실패할 일이 없죠. 일단 손을 좀 <laughs> 손을 씻어야겠다.
와, 이거 없으면 큰일 나겠다, 진짜, 앞으로.
이거 무조건 필요하구나, 진짜.
दो छोले भटूरे, दो आपका पाव भाजी और दो आपका चाउमीन। आपके पास मैंगो ड्रिंक है कोई अपना? माजा one two three four five पाँच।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은 음식이 바로 나와요. 바로 나와요.
아, 진짜요?
한번 요리하는 과정 보셔도 됩니다.
와, 버터, 버터.
이거. 지금 지금 이쪽에 하는 거는 차오멘, 차오멘. 인도 사람도 중국 요리 되게 좋아하거든요. 나름대로 짜장면이랑 좀 비슷한 맛이 있어요.
무조건 맛있어.
아,
와, 면 들어가. 이거 그거.
아, 저게 약간 중국 짜장면 같은 거구나.
향이 확 올라오죠, 향이.
향 좋다. 인도 여행하면서 삼 개월 동안 이런 거 처음 먹어봐요, 형, 저는. 인도에서 면 요리를 먹어본 적이 거의 없어요. 어, 이거 되게 기대된다.
아, 볶음면처럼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저씨가 인상이 굉장히 잘하는 인상이야.
에, 맞아, 맞아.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훈훈한 상이야. 어.
와, 맛있겠다.
되게 근데 깔끔하다, 길거리 음식인데.
응.
그죠?
어, 진짜 깔끔하다.
어, 진짜 깔끔하다.
응. 정말 요리하시는 분들도 정말 청결하고 또 모습도 뭔가 학교 앞에서 토스트집 막 있고 옆에 분식집도 있고 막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 뜨거, 어, 진짜 뜨거워. 아 뜨거.
막 먹어보자.
여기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는 뭐예요?
잘 먹겠습니다가 와, 맛있다. 맛있어. 짜장면, 짜장면이야, 짜장면. 와, 이거. 맛있어.
왜요?
맛있어. 짜장면, 짜장면이야, 짜장면. 와, 이거.
음.
와, 와, 맛있다.
응! 잘 먹겠습니다는 뭐예요?
잘 먹겠습니다가. 와, 맛있다.
왜요?
맛있어. 짜장면, 짜장면이야, 짜장면. 와. 이거 나오면은 이거 다시 말씀드리면
음. 음. 와, 찐이다, 이거는.
탄두리보다 이게 더 맛있다. 아. 이제 하나까지만 나오면은 이거 다시 말씀드리면은 괜찮죠, 형님 이거?
어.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약간 잡채 느낌도 있는 것 같다, 잡채.
네, 진짜 맛있어요. 와.
와, 맛있다.
약간 짜장라면 느낌이 조금 있는데 굴소스가 좀 들어가나? 간장 비슷한 거 있는데 소이 소스 아시죠? 소이 소스를 넣고 식초를 많이 넣었을 거예요.
어?
식, 식초, 식초, vinegar.
아,
시큼한, 시큼한.
식초 때문에 그 상큼한 맛이 아주 이 밸런스를 잘 잡는 거예요.
음. 이거 맨날 먹을 수 있겠다, 맨날. 이거 진짜 맨날 먹는다.
너무 맛있어.
아, 이거 진짜.